안녕하세요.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. 이번 시즌 여자 배구에서 가장 큰 사건 사고는 바로 조송화의 무단이탈이었습니다. IBK 배구단은 시즌 초중반까지 엉망진창이 되면서 서남원 감독의 경질, 김산희 감독 대행은 자진사퇴, 다시 감독 대대행이 맡기도 하였습니다. 그러다가 현재 김호철 감독이 부임하면서 한 시즌에 무려 네 명의 사령탑이 코트를 지휘하게 되었습니다. 정말 우여곡절이 많은 IBK 배구단이었습니다. 문제의 가장 큰 원인이었던 조송화의 무단이탈은 결국 그동안 기회받지 못한 세터진들에게는 큰 기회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. 덕분에 김하경 선수는 주전 세터가 되어 김호철 감독의 호된 훈련을 이겨내면서 성장하여 타팀의 주전 세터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세터였던 이진 선수에게도 뜻밖의 출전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. 현재 IBK 배구단에는 세터 포지션이 김하경과 이진뿐이기에 어쨌든 두 번째 세터가 된 이진은 출전 기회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천십구 년에 데뷔하여 첫 시즌에는 단 한 세트만의 출전 경력이 있고 지난 시즌에는 두 경기에 출전하여 삼 세트만을 나섰습니다. 그러니까 데뷔 두 시즌 동안 총 세 경기에 출전하여 사 세트의 경력만 있었는데 이번 시즌은 벌써 열아홉 경기에 출전하여 이십팔 세트나 나서면서 급성장 중에 있습니다. 지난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서는 일 세트부터 선발로 나서는 등 김호철 감독의 기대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만약 조송화의 무단이탈 사건이 없었다면 이진 선수에게 이런 기회가 있었을까요? 팀의 첫 번째, 두 번째 세터가 부상을 당하지 않는 이상 세 번째 세터에게는 당연히 기회가 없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. 그렇다면 지금도 웜업존에서 응원만 했을 가능성이 많은데 현재 상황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. 그리고 육 라운드에는 김호철 감독이 젊은 선수들의 경기 출전의 기회를 준다고 했기에 앞으로 이진 선수가 출전하는 경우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김호철의 마법이 김하경에 이어 이진에게도 통할 수 있을지 남은 경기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을 듯합니다. 분명 다음 시즌에는 에프에이를 통해서든 신인 선수를 선발하든 실업팀에서 영입을 하든 분명히 세터 포지션에 대해서는 한 명 더 영입을 해야 하는데 그 전에 이진 선수도 김호철 감독에 꼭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. 만약 육 라운드에서 이진 선수가 김호철 감독이 원하는 만큼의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결국 다음 시즌을 앞두고 영입한 세터에게 두 번째 자리를 다시 내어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. 기회는 늘 오는 것이 아니고 기회가 오더라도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 것을 이진 선수도 지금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. 두 번째 세터를 지키려 하는 것이 아니라 주전 세터가 된 김하경을 뛰어넘으려는 목표를 세워야 할 것입니다. 결국 팀이 강해지려면 내부 경쟁을 통해서 성장하는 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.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